2장. 다윗이 솔로몬에게 마지막으로 이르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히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와 띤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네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나를 영접함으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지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죽다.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오늘 우리는 다윗의 마지막 유언을 봅니다.
그는 자신의 지금 죽음을 앞두고 사랑하는 아들이자 다음 왕조를 이을 솔로몬에게 인생의 정수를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가 남기고 있는 것은 화려한 왕궁이나 부귀 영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의 중요성이었습니다. 1절서부터 4절의 내용을 보면 말씀을 지켜라. 그리하면 너가 형통하게 될 것이다. 다윗은 아들에게 말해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 그리하면 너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은 단지 이 종교적 당부가 아닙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남긴 말과도 똑같습니다. 시대는 달라졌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사는 삶은 여전히 복된 길이라는 것을 다윗이 지금 이 죽는 순간에 그 부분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또한 그 확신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 그리하면 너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어떤 왕의 그런 어떤 정치적 성공을 위한 조언이 아니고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남긴 말씀과도 일치했듯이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의 삶으로 보여주신 이 본질적인 삶의 방향입니다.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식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행동과 자신의 비전과 꿈을 점검을 해 나간다라는 것은 아주 인생의 본질적인 삶의 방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이 어떤 것인지 자신의 전 생애로 증명을 하셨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즉 예수님도 모든 사역의 모든 그 사역의 다 그 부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항상 중심을 두고 움직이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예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길이 때로는 고난의 길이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진짜 형통의 길임을 아셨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다 보면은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 세상의 악한 그 저항에 직면하게 되지만은 결국은 그 길이 진정한 형통의 길이요, 진정 성공하는 길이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 마지막 순간에, 조금 있으면 숨이 멎을 이 순간에 가장 중요한 인생의 정수를 하나님의 말씀에 두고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어떻게 형통할까? 어떻게 하면 더 성공할 수가 있을까? 이것을 고민합니다. 아, 나도 성공하고 싶다. 그러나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성공입니다. 성경도요, 성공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 결이 달라요. 방향이 다릅니다. 추구하는 그 의의가 다릅니다. 말씀대로 살라. 그리하면 형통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그래서 형통은요, 결과가 아니고요, 순종의 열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신 뒤 부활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만왕의 왕으로 삼아 주셨듯이 우리 또한 말씀에 순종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때에 우리를 필요한 자리에서 높이시는 때가 반드시 옵니다. 다윗은 이 마지막 순간에 이 가장 중요한 가치를 사랑하는 아들에게 그리고 다음 왕권을 이을 이 후계자에게 깊이 전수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명의 식구들도 주 안에서 형통하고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다음 5에서 9절은 지혜롭게 공동체를 지켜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주의해야 할 사람들을 이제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겉보기에는 뒤끝이 있는 유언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실은 다윗은 이 공동체의 평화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즉 솔로몬이 이후에 왕권을 갖고 이제 통치를 하게 될 때 염두에 둘 것이 있음을 지금 주지시킨 것이죠. 요압은 이 평생 다윗의 곁에 있었던 장수였어요. 그러나 이 요압이라는 사람 안에는 불순종과 반역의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공동체를 이 위협할 그 요소가 다분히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불안한 그 요소가 항상 담겨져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한결같지 못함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이 인물이, 이 다윗 시대의 인물이 바로 이 요압이라는 사람입니다. 또한 시므이 역시 다윗에게 상처를 줬던 인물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지금 개인적인 상처 때문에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솔로몬에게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이 공동체 전체의 안정을 위해서 경계해야 했던 그 존재에 대해서 지금 솔로몬에게 일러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칫 이 사람들 때문에 유대 공동체가 위험에 빠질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이전에도 위험에 빠졌듯이 말이죠. 우리도 공동체 안에서 감정에 앞서 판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모든 교회 공동체가 다 그런 일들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공동체의 유익을 먼저 최우선에 두는 사람이다. 공동체를 위해서 사사로운 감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내 감정을 하나님의 뜻에 다시 한번 0점 조절을 할 때 그 주님의 공동체는요, 더욱더 협력하고 선을 이뤄가게 되십니다. 선을 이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진정 공동체를 위하여 협력하여 선을 이뤄가고 있는 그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 다음 10에서 12절인데요. 나를 나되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다윗은 위대한 왕이었지만 결국 조상의 길로 가는 인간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이 다윗도 죽음 앞에서는 똑같은 인생일 뿐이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다윗을 다윗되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제는 솔로몬을 솔로몬 되게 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다윗의 시대라고 해서 다윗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솔로몬의 시대가 왔다 해서 이제 솔로몬이 주인공이 되는 시대가 아닙니다. 다윗과 솔로몬 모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인생일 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도구로서 그 시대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일 뿐이에요. 즉, 내가 나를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나 되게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새벽에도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진정 복된 곳이고 형통한 길이고 세상의 짐을 홀로 지고 가는 이 불가능에 도전하는 미련을 버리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도 완전하지 않았고 그도 흠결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솔로몬 또한 그래요. 지금 이렇게 멋지게 출발을 하지만 그도 이 왕으로서 이 하나님의 사명을 실천할 때 많은 유혹에 부딪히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연약한 인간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솔로몬이 전도서를 기록을 하게 되죠. 그 전도서가 어떻게 시작합니까? 헛되고 헛되면 모든 것이 헛되다 라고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얼마나 헛된 인생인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역시 연약할 수 있고 부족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공이 되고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 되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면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나라를 더욱더 견고히 세우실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과 그 하고 있는 그 일들을 그저 생계에 밀려나는 그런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명화로 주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 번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형통한 길임을 믿으십시오. 두 번째, 감정보다, 내 사사로운 감정보다 공동체의 유익을 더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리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도구가 되십시오. 세 번째, 나를 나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십시오. 그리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형통하고 견고하게 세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또 큐티 노트에 적으면서 다시 한번 기도를 해 나가면서 주님과 동행해 나가는 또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오늘도 나를 부르신 주님, 다윗의 마지막 유언을 통해 말씀의 길을 다시 붙듭니다. 내 욕심과 계산이 앞설 때가 많았지만 이제는 말씀을 따라 걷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화평을 추구하게 하여 주시고 감정보다 유익을 먼저 볼 수 있도록 혜안을 더하여 주옵소서. 나를 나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신뢰하며 나아가오니 내 삶을 통해서 주님의 나라가 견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형통, 열매를 거두는 생활들이 되도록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